왔어? 엄청 많이 왔네. 야, 반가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궁금해하지만 차마 이런 거 가지고 토론을 해야 되나 싶은 주제를 가지고 토론해보는 사망토론의 사회자 예정입니다. 네, 오늘의 토론 주제입니다. 여자친구 부모님이 여행 간 사이에 집에 놀러 갔는데 이 갑자기 부모님이 돌아오셨다면 인사드려야 되나 창문 밖으로 뛰어내려야 되나 라는 주제를 놓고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 여자친구 집은요 아파트 이 층이고요. 쉽게 설명해서 옆에 있는 세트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뛰어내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드린다에 우리 해운대 반가 반가 우리 김기혁 교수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김기혁입니다.
나 뛰어들어! 다음은 아, 뛰어내린다에 우리 낙성대 농계 우리 이상준 교수님 모셨습니다.
그러나!
나. 자, 먼저 우리 이상준 교수님부터 발언해 주시죠.
야, 사회자 양반, 와.
네네, 네네네네, 네,
근데 나 지금 이거 여자친구네 집에서 지금 나 뭐 입고 있나?
네네. 아, 지금 여자친구 아버지 추리닝을 입고 있습니다. 네,
여자친구 아버지의 추리닝을 입고 있다고?
네, 추리닝을 입고 있어요 지금.
거기서 인사를 드리면 와, 이거 충분히 오해할 만하네.
그죠, 좀 그렇지요.
아, 안 되지. 그, 아, 근데 나 지금 신발 막 이런 거 신고 있는데 이거 신고 이 층에서 뛰어내리면은 그래도 막 다리 찌릿찌릿하고 그러지 않을까?
어, 어, 네네. 어, 그죠, 좀 그렇죠.
야, 야, 그런 거 신고 뛰어내리면 위험하지.
위험하죠. 어, 그렇죠.
뛰면 안 돼요.
아,
이래서 조단 조단 하는구나. 아.
뭔 소리야?
조단 조단이요?
이래서 남자들이 평소에 조단을 구하려고 그렇게 <laughs> 평소에도 그거를 신고 다니려고
조단, 그 조단 뭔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어, 어,
이렇게 노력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상황을 머릿속에 상상해 봅시다.
어,
여자친구가 자기네 집 비었다고 신나서 놀러 갔는데 갑자기 예고도 없이 부모님이 돌아오셨어요.
어, 어머야. 어,
이 상황을 보고 무소유의 저자 법정 스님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뭐라고요?
헐.
<laughs> 허리요?
뭐야?
생각을 해보세요.
네.
남녀가 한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가 돼요.
어, 그죠.
첫 번째 뭐야?
어, 어떤 게 있나요?
뭐 라면 정도 <laughs> 끓여 먹을 수 있죠.
그죠. 라면.
괜찮잖아요.
네.
예.
어.
그리고 두 번째 또 뭐야?
네.
뭐 서로 좋아하니까 한 집에 있으니까 뽀뽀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 맞잖아요.
좋아하니까 뽀뽀 정도 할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뭡니까? 예?
뭐예요?
뭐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겁니다.
뭐야? 뭘 생각했어?
둘이 나란히 누워가지고 뭐 생각하는 거야?
뭐?
너 왜 이렇게 좋아해? 뭐야?
뭔 소리?
뭐 생각하는 거야? 야, 그래, 티비 나란히 누워서 얼굴에 팩하고 티비 보고 있었어.
어.
자, 부모님 오셨는데 싸가지 없이 그 상태에서 인사드릴 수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뛰어내려야 된다는 거지.
어.
남자분들 잘 생각하세요. 이 층에서 뛰어내린다고 죽지 않습니다.
어.
하지만 여자친구 아버지한테 걸리잖아요.
죽을 수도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에이.
아, 그러네.
뛰어내리십시오.
네, 아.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자, 아,
아버지가 왜? 아버지가 왜? 자, 여러분들 여자친구 집에서 신나게 놀고 있는데 갑자기 아버지가 왔어요.
어,
그럼 여러분들 도망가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니죠. 인사를 드려야죠.
아, 그죠?
정중하게. 물론 이 상황이 조금 애매한 상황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가 용기 내서 인사를 해보자고요.
네. 어, 어떻게요?
저처럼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저 혜미 남자친구 김규혁입니다. 어, 혜미가 오늘 무섭다 그래서 그냥 와봤습니다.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어.
저 혜미 잠들면 집에 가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버지가 다 이해한다는 눈빛으로 날 딱 쳐다보면서 점심은 먹었냐 그럴 거야. 예? 그러면은 혜미가 맛있게 차려줘서 점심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럼 아버지 나한테 뭐라 그러겠어? 뭐라 그러겠어?
저녁은 지옥에서 먹어라.
저녁은 지옥에서 먹어라! <laughs> 어디서 개시작이야. 내가 다 해봤는데. <laughs> 너 왜 내가 얘기하는데 껴들어!
저녁은 지옥에서 먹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만하세요. 자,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What do you think about to go to the hell? <laughs> 자, 우리 앞에 계신 우리 두 번째 검은색 남방 우리 남자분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Go to hell이요?
자, 만약에 여자친구신가요?
어.
커플이시죠? 자, 만약에 여자친구가 이 층 높이의 집에 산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도망갑니까? 아니면은 아버지한테 인사드립니까?
뛰어내려야지.
뛰어내린다고요? 어.
뛰어내리는 게 괜찮은 게 아니라 안 뛰어내리는 게 안 괜찮은 거야. 야, 뭘 생각을 해?
어.
가방 뭐야? 낙하산이야 뭐야? 아, 낙하산이야?
어.
얘는 조단을 안 찍고 낙하산을 들고 다녀. 뭐야 너? 야, 뛰어내리는 게 맞는 거야.
낙하산이요? 네. 어.
당연한 거야. 얘는 당연한 방법을 선택한 거야.
어.
어, 내가 궁금한 게 생각하는데 만약에 여자친구 집이 사 층이다.
어.
뛰어내려 인사드려. 아, 사 층이면은 위험하니까.
아,
사 층이면은 낙하산을 아무리 메고 있어도 위험하니까 인사를 드린다 이거지.
어.
왜냐면은 여자친구가 뭐 그렇게 어? 싫지 않으니까 인사드리고 뭐 결혼을 약속하면 되니까 뭐 이쁜 여자친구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어. 그죠? 그렇죠.
옆에 여자친구야? 뛰어 이 자식아.
에이, 왜 그래요?
소리야.
예쁜데. 참나.
자, 여러분들 우리가 살면서 인사가 무조건 중요한 것만은 아닙니다.
네.
우리가 굳이 인사를 해서 더 악화된다, 상황이 악화된다 그러면 인사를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예를 들어서 내가 골목길을 혼자 지나가고 있는데 저기서 저녁에 고등학생 애들이 모여가지고 담배를 피고 있어.
그죠? 어. 어.
한 손에 막 쇠파이프 들고 어?
어. 어.
다섯 명이서 담배 피고 있어.
어.
거기 굳이 가서 애들아 안녕?
<laughs>
뭐야? 세상과 안녕하는 수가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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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인사할 필요 없다고. 그리고 집 앞에 갔는데 누나가, 우리 친누나가 집 앞에서 남자친구랑 막 정열적으로 키스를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아.
그거 굳이 가서 누나 안녕? 이렇게 그거 할 필요 없는 거야.
뭐야?
너 뭐 하는 짓이냐 이거지.
어.
이런 거 굳이 모른 척하고 지나가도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야.
어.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봐. 어? 어? 남자친구네 부모님이 여행을 갔대. 그래서 남자친구네 집에 갔는데 갑자기 남자친구 부모님이 왔어.
어. 어.
그러면은 여자도 이 층이어도 상관없이 무조건 뛰어내려야 거야. 뭔 생각해?
에? 어?
무조건 뛰어내려야지.
진짜요?
여기서 난 여잔데 이 층이면 난 안 뛰어내려 하는 여자 있어? 없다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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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뛰어내린다고?
이 층이면 안 뛰어내린다고? 진짜로? 이런 여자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요?
남자친구가 들어서 던져버려야 돼.
뭔 소리야? 왜 던져?
에이, 뭘 던져요?
야!
이거를 뭘 던져?
왜 던져?
안 죽어, 안 죽어. 이
아유,
자,
층이면.
아니지, 아니지.
알았습니다. 자, 자, 네.
아무리 급한 상황에서도 여러분들 이 층에서 뛰어내리는 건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다칠 수 있어요.
그죠? 어.
제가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실제로 제가 아는 사람 중에 뛰어내린 사람이 있어요.
네. 어, 그래요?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진짜 여자친구 집에서 놀고 있는데 갑자기 아버지가 오시니까 당황했으니까 당황하니까 갑자기 입고 있던 아버지 추리닝 벗고 팬티바람으로 자기 옷 들고 이 층에서 뛰어내렸어.
음. 네. 어. 어.
어, 그 친구가 아마 오른쪽 다리가 막 아작이 났을걸요?
어.
맞지, 오른쪽? 왜 그래?
음, 이상한 그 이야기를 여기서 왜 해요, 지금?
오른쪽 맞잖아.
아이, 그만하세요. 말 무슨 소리?
뛰어내려가지고 팬티바람으로 있는데 사람들 오고 막 구급차 오니까 창피한데도 불구하고 다리 부러졌는데 자기 옷 입는다고 이렇게 자기 옷 입고 그랬었어요. 그래가지고 구급대원이 와가지고 신분증, 신분증 딱 보더니 아니 서울 사시는 분이 왜 인천에서 뛰어내려요?
에헤이.
그러니까 인천 상륙작전이라 그랬나?
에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그만하세요.
야, 이상준, 잘 생각해봐. 여자친구가 만약에 이 층에 안 살고 한 이십 층 산다 그러면 어떡할 거야?
이 층?
그래.
어.
이 층이면 저기야. 높지?
도전.
도전이라니.
도전이요?
도전이라니?
도전해야지.
이십 층인데?
야, 이 상태에서 어떻게 인사를 드려? 어, 도시가스 배관 타고라도 내려와야지.
뭔 배관을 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 야, 네 말대로 그럼 인사를 하자. 어? 네가 그렇게 인사를 하고 싶으면 인사를 해. 그럼
해.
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떻게?
어?
어떻게요?
아, 혜미 아버지 안녕하세요. 혜미 남자친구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는 순간 아버지가 이성을 잃고 깃방망이를 올려칩니다. 팍 올려쳐. 어? 그러니까 같은 남자니까 아, 무슨 심정인지 이해한다.
어.
그래도 맞고도 그냥 안 개기고 계속 죄송하다고 해. 계속 죄송하다고 하는데 뭐 아무 말도 안 해. 그리고 봤더니 아빠가 입만 계속 뻥끗거리고 있어.
왜 그래? 왜 그래?
아이고, 고막이 나갔네.
고막이 왜 나가? 고막이 왜 나가? 이게 고막 말이 돼 이게?
아, 네.
아이,
아이, 네. 어휴.
어쩐지 아까부터 귀에서 삐 소리만 나더라고.
뭔 소리야 갑자기?
아, 근데 뭐라고 계속 얘기하는데 뭐라고 하는지 알아야 뭐 죄송하다고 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가까이 가서 입 모양 보고 뭐라고 하는지 알아야겠다 그래가지고 가까이 갔는데 아버지 말해보세요, 말해보세요, 입 모양 보고 이랬는데 갑자기 아버지가 이런 눈가를 그냥
어.
소리 눈을 왜 찔러?
그 들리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고 일단 일단 여기서 나가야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이게 뭐야 이게. 야, 여자친구 가슴을 만지고 있네.
뭐하는 거야 가슴을 왜 만져?
그리고 아버지가 뻑 때리는 거야. 또 맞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 그게 아니라 오해라고 안 보여서 그랬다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어.
뭐야 이게?
이 장인어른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말려 이런 거 말려.
예?
장인어른 뭐야?
아이.
죽을 수도 있는 거야.
아.
죽을 수도 있는 거야. 죽을 수도.
자.
뭐 쓰레기 같은 건데 이런 거 들어와.
이 층에서 이 층에서 이렇게 딱 뛰어내는 순간 이게 무릎 사이로 싹 이렇게 싹 하면
<laughs> 자, 여기까지 듣고 지금부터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뛰어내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일 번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인사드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이 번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과 나왔나요? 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김효진님 패!